김 기자는 이제 프로듀스 이 제작진 실드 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데, 여기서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안준영 피디가 실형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프로듀스 시리즈 조작 혐의를 두고 김용범 씨피, 안준영 피디 등이 일 심 재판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사월 이십칠일 공판은 이번 재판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이었습니다. 약 네 시간 삼십 분에 달할 정도로 긴 공판을 진행했고 거의 모든 증인이 출석해서 끝장 토론을 연상시켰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방송된 프로듀스 X 생방송 파이널 경연에서 특정 후보자에게 유리하도록 유료 문자 투표 결과를 조작한 혐의를 받았습니다. 이에 수사가 시작됐고 십일월 이들은 구속됐죠. 이들은 이미 뭐 조작 사실을 자백한 바 있습니다. 프로듀스 X의 마지막 방송으로부터 약 십 개월, 구속된 지도 약 육 개월이 지나서 그래도 뭐 한 달 정도 남았네요. 뭐 그래도 그 안에 판결을 내려야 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선고까지 한 번의 재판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다음 공판에서 검찰 측 구형이 예정되어 있고, 그래서 뭐 되게 아마 짧을 거예요, 다음 재판은. 그 다음이 선고 공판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마 그럴 거예요. 프로듀스 조작 관련 재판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고 핵심 쟁점은 뭐고 재판 선고는 아마 어떻게 나올 것이다, 뭐 이런 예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김용범 씨피와 안준영 피디 등에게 걸린 혐의는 네 가지입니다. 특히 여기서 안준영 피디에게 걸린 혐의가 네 개고 김용범 씨피나 다른 뭐 피디한테 걸린 건 두 개예요. 첫 번째, 이들이 문자 투표를 조작해서 씨제이의 업무를 방해한 혐의, 이게 그러니까 업무 방해 혐의가 첫 번째고요. 프로듀스 시리즈 시즌 쓰리와 시즌 포가 문자 투표를 받아두고 이를 조작했기 때문에 받는 사기 혐의가 두 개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김용범 씨피만 두 개고, 안준영 피디는 기획사들로부터 접대 및 부정한 청탁을 받고 순위를 조작했다는 혐의, 그러니까 배임수재가 걸려있고, 또 안준영 피디가 피디 직함을 달고 있고 술을 접대받았기 때문에 김영란법, 그러니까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 위반 사실이 있죠. 이렇게 안준영 피디는 네 가지입니다. 씨제이 업무방해, 그 다음에 사기, 문자투표 사기, 그 다음에 이제 김영란법 위반, 이건 세 가지는 자백했기 때문에 뭐 다툼의 여지가 그리 크지 않습니다. 반면 핵심 쟁점은 배임수재 죄에 있어 이제 부정청탁이 있었느냐가 가장 결정적으로 재판의 결말에 영향을 끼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술을 접대한 사실이 결국 순위를 올리거나 하는 목적으로 쓴 게 아니냐는 거죠. 이에 대해 대부분의 기획사 관계자들은 일치단결해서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우리는 술을 사준 게 순위 조작을 위한 게 아니다. 이들은 안준영 피디와의 친분으로 술을 마셨지 순위를 부탁한 바는 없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이들 중에 한 대형 기획사는 재판에 나와서 청탁은 없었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 대형 기획사는 누구나 다 알겠지만 이, 이 정도, 이 영상을 볼 정도의 팬이라면 알겠지만 스타쉽인데요. 스타쉽은 최종 투표에서 청탁을 통해 굳이 프로듀스 멤버로 데뷔시킬 이유가 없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이게 제가 알기로는 중소기획사면 또 얘기가 달라져요. 근데 대형 기획사는 뭐 그런 점이 있기는 한다고 하더라고요. 굳이 뭐 거기 데뷔시킬 이유가 있냐 뭐 그런 건데, 즉 최종 프로듀스 시리즈 데뷔 멤버가 되지 않아도 대형 기획사에서는 자신들이 데뷔를 시켜도 충분히 성공시킬 수 있었다는 맥락이 있고, 그리고 만약에 뭐 아이즈원이나 혹은 워너원만큼 성공하지 못하더라도 그의 반 정도 혹은 그의 반의 반 정도만 성공시켜도 훨씬 많이 챙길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증언들이 어느 정도 효력이 있을지는 현재로서는 미지수입니다. 왜냐하면 이 법조계에서는 부정청탁의 경우에서는 준 사람이나 받은 사람이나 부인하는 경우가 많은데, 다만 이렇게 관련자들이 일치해서 부인을 한다고 하더라도 맥락을 중심으로 유죄 무죄가 나올 수 있다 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준 사람도 부정청탁으로 준 돈이 아니에요, 받은 사람도 부정청탁으로 받은 돈이 아니에요 라고 말을 해도 맥락에 따라서는 당연히 뭐 그렇게 부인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맥락에 따라서 부정청탁으로 인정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인데요. 뭐 다음으로 흥미로운 건 김용범 씨피와 안준영 피디가 순위를 정한 방법이 재판에서 공개되기도 했다는 점입니다. 그 순위를 조작할 때 김용범 씨피가 이렇게 한 명 한 명 호명을 하면은 안준영 피디와 이 아무개 피디가 의견을 말해서 정하지 않았냐고 물었고, 이에 대해 김용범 씨피는 이 피디는 적극적으로 의견 개진은 하지 않았고, 이제 방송은 백이십 분이지만 나는 그거보다 삼십 분에서 사십 분 더 긴 영상을 보고 멤버를 판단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는 다수결이나 만장일치로 결정을 했다고 알고 있긴 합니다. 이에 검찰 측이 다시 시즌 쓰리와 시즌 포의 문자 투표는 이미 순위를 정했기 때문에 의미가 없지 않았냐. 그러니까 니네들이 이미 다 순위를 정했는데 문자 투표가 무슨 의미였냐 고 묻자 김용범 씨피는 문자 투표는 의미가 없었다. 다만 온라인 투표 결과를 참고 많이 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물론 제가 알기로는 시즌 쓰리는 온라인 투표 결과를 좀 참고를 했는데 시즌 포는 거의 참고하지 않았다고 알고 있습니다. 재판에서는 소위 피디픽, 이 피디픽이 실제로 있었느냐가 법정에서 가려지는 진풍경도 벌어졌습니다. 피디픽이 정말 있었을까요? 프로듀스 시즌 원에서 시즌 쓰리까지를 담당한 박아무개 작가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박 작가는 안준영 피디가 메인 피디로서 영향력이 있어 소위 피디픽이 존재한다는 것처럼 설명했습니다. 반면 이 박 작가를 제외한 다른 제작진들은 피디픽은 없었다고 주장을 합니다. 프로듀스 시리즈를 같이 제작했던 에이피디는 피디들이 워낙 많고 어떤 연습생 내용을 넣을지 의견이 갈리면 결정할 때 다수결로 정했기 때문에 방송 분량을 특정해서 몰아주기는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프로듀스 시리즈 시즌 포를 담당했던 이 아무개 작가도 피디픽은 없었고 특정 후보를 밀어주는 편집이나 지시도 없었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제작진은 이런 말도 했습니다. 특정 연습생을 밀어줄 수 없는 이유가 아마 그 최초에 그 촬영한 영상을 보면은 누구나 거의 구십오 퍼센트 비슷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다.
라고 했는데요. 뭐냐면 만약에 어떤 조를 짜서 연습을 하는 그런 촬영이 있다고 해요. 그러면 그 촬영에서 열심히 연습하고 뭐 남 도와주고 다른 연습생 도와주고 이런 친구를 주목할 수밖에 없고 그런 걸 내용을 넣을 수밖에 없지, 가만히 있는 사람을 넣기는 쉽지 않다. 조작을 하려고 해도 하기도 어렵다. 그런 촬영 영상을 보면은 그냥 대부분 맥락에 맞는 사람을 띄워주고 말고를 하는 거지, 갑자기 뭐 띄워주고 말고를 하기가 어렵다는 뭐 그런 얘기도 있었죠. 앞서의 이 에이피디는 조작 배경에 대해서 제작진들이 프로그램 성공에 많이 부담스러워했다고 조작 배경을 설명하기도 했는데요. 이어 에이피디는 피디와 연예기획사는 일방적인 갑을 관계가 아니다라면서 접대 배경이 단순한 친분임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갑이라서 접대받고 을이라서 뭐 접대를 해주고 뭐 이런 게 아니라 친분 때문에 만나서 술을 마셨단 거죠. 이제 사실상 검찰 구형과 법원 측 선고만 남은 가운데 김용범 씨피와 안준영 피디 측의 형량이, 그러니까 처벌 강도가 어느 정도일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례적인 사건인데다가 문자 투표를 조작한 사건이 있었나요? 뭐 저는 기억이 나지 않는데 가장 중요한 배임 수재 부분이 치열하게 다투고 있어서 결론 내리기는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다만 첫 번째, 이제 문자 투표를 무시하고 마음대로 순위를 정한 이 사기 부분, 이거는 금액은 크지만 이게 몇 뭐 문자 투표 액수가 워낙 많으니까 억대에 달하지만 금액 전체를 유네스코에 기부한 만큼 제작진의 재산상 이득이 없어서 처벌 수위가 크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문자 투표를 사기쳐갖고 얻는 게 이 사람한테 없다는 거죠. 또한 문자 투표를 조작해서 씨제이 이엔엠의 업무를 방해했다는 혐의도 무거운 형량을 기대하기는 어렵다는 게 법조계 분석입니다. 그리고 김영란법, 이것 이 네 번째였죠. 김영란법도 김영란법만으로는 실형을 산 전례가 없기 때문에 엄벌을 기대하기는 김영란법으로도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김영란법은 배임수재 등과 결합해서 실형을 선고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문제는 다시 돌아와서 앞서 말했듯이 배임수재가 인정되느냐 마느냐입니다. 청탁을 통해 순위 조작을 기대했는지 아니면 앞에 말처럼 친분으로만 만났는지가 형량의 핵심이 될 전망입니다. 따라서 순위 조작을 지휘하고 지시하고 결정했던 김용범 씨피보다는 직접적인 접대를 받은 안준영 피디 처벌이 무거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만난 변호사들은 안준영 피디의 처벌 강도가 대략 실형 일 년 정도로 예측을 하고 있었습니다. 대중의 관심이 쏠린 사건인 만큼 솜방망이 처벌은 기대하기 어렵다는 게 대부분의 다수의 시각이었는데요. 집행유예 가능성은 그래서 적다는 게 중론입니다. 이 한 변호사는 실형인데 일 년보다 적게 나오면 변호인이 변호를 잘한 것이고 일 년보다 많으면 검찰 측의 승리로 봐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것도 벌써 세 번째 재촬영이라 아우 힘드네요. 소리가 참 잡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하여간 이것으로 프로듀스 시리즈의 마지막이 아마 선고까지 나오기 전에는 더 이상 하지 않을 것 같고, 대략적으로 일, 이, 삼, 사하고 이제 재판 예측까지 해서 제 나름으로는 하나의 뭔가를 완성한 것 같아서 뭐 끝을 본 것 같아서 기분이 좀 후련한 기분도 듭니다. 뭐 이외에 또 궁금하신 게 있다면은 뭐 댓글 남겨주시면 원하시는 부분은 뭐 최대한 답변을 하도록 모아서 한 번에 답변을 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러도록 한번 해보고, 그 외에 이제 저, 저에 대해 큰 관심을 가져주는 프로듀스 엑스 백일 갤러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뭐 짤막한 큐 앤 에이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첫 번째는 어, 김 기자는 아저씨 아니냐 뭐 이런 논란인데요. 제가 뭐 아이즈원 실드를 친 건가요? 뭐 그냥 객관적인 얘기를 얘기한 건데 아저씨 아니냐고 하는데, 제 주변 사람들 혹은 뭐 저를 좀 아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으시다면은 꼭 물어보시면은 저는 뭐 아이돌에 별로 크게 관심이 없다는 점 확실히 아실 수 있으리라 어, 믿습니다. 픽미픽미하고 나야나는 안돼, 아이즈원이랑 X1은 무슨 노래가 뭐 메인 테마인지도 몰라요. 뭐 아저씨라고 생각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제, 저한테 이제 어떤 팬이 눈물을 흘려서 제가 이제 순위 공개를 이제 마음을 접었다라는 거는 일정 부분 사실입니다. 예, 실제로 그런 적이 있었고, 근데 또 그 그냥 눈물 흘려서만 순위 공개를 안 하는 건 아니고 나름의 합리적 이유가 있기 때문에 아, 어떤 부작용이 있다 이러면은 원래는 탈락할 멤버인데 피디들 때문에 그 데뷔 멤버로 만약에 들어간 사람이 있어요. 그렇게 치면은 어떻게 그 모든 악플을 견뎌낼 것인가, 뭐 비극적인 결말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런 생각하면서 뭐 순위를 공개하지 않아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찐순위 공개. 이 찐순위 공개는 이제 거의 가능성이 낮아졌습니다. 재판부에서 공개될 가능성은 거의 낮아졌습니다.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사실 재판이 남은 게 이제 검찰 구형이고 재판 선고인데, 검찰 구형, 그러니까 다음 재판이 길지도 않을 거예요. 되게 짧은 재판이 될 것 같고, 그거 끝나면은 바로 선고기 때문에 찐순위는 공개될 가능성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수사기관하고 변호인단이 어느 정도 공감대가 형성됐다. 이 찐순위를 공개하는 것의 이득보다는 그에 대한 부작용이 훨씬 크다라는 게 이제 공감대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최대한 뭐 공개를 안 하려고 노력하신 걸로 저는 봤습니다. 아, 그리고 뭐 이제 제일 중요한 거죠. 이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뭐 딴 질문만 대답했네. 김 기자는 이제 프로듀스 이 제작진 실드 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데, 여기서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안준영 피디가 실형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시원하게 실형 사는 게 제 어떤 바람인데요. 이게 왜냐하면 이제 처벌에도 여러 가지 기능이 있죠. 그러니까 뭐 누구를 징역을 살린다는 게 어떤 피해를 끼친 사람들에 대한 어떤 응보, 그에 대한 응징으로 너는 살아야 돼, 이런 이런 게 아마 대부분의 처벌의 내용일 테고, 뭐 그 중에서 처벌의 다른 요인 중 하나가 이제 사회에 대한 경고, 그러니까 이런 죄를 지으면 너도 이렇게 엄벌에 당할 거야 라고 하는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런 처벌의 기능도 있는데, 물론 그 처벌의 기능이 뭐 사회에 대한 경고가 주가 돼서는 안 되겠고 주도 아니죠. 근데 다만 안준영 피디에 대해서는 이제 처벌이 실형이 나와줘야 다음에 더 이상 뭐 이런 일을 할 유인을 싹둑 잘라내지 않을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회사에서 혹은 위에 씨피가 시킨다고 해서 조작을 시킨다고 해서 하면은 저 깜빵 가요 라고 해서 조작을 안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안준영 피디가 시원하게 실형 사는 게 뭐 정의 구현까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의 어떤 방송계를 위해서도 좋지 않겠냐 싶고, 그런 의미에서 저는 비록 제가 생각하기에는 접대가 순위 조작의 결정적인 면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순위 조작의 더 결정적인 행위자였던 지휘와 조작을 실행을 했던 그 김용범 씨피가 더 큰 실형을 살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것도 맞아요. 둘 다 그냥 시원하게 실형 살고 와서 뭐 다시 뭐 죄를 이제 씻었으니까 다시 방송계에서 깨끗하게 방송 만들고 그럼 되지 않을까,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죄를 씻는 거 아닐까라고 말씀드린다면 또 이제 프로듀스 갤러리에서 저를 쌍욕하겠네요. 그들은 다시는 방송계에 돌아와선 안 된다, 뭐 그렇게. 뭐 그것도 맞는 말 같습니다. 사실은 돌아와선 안 된다라는 말도 뭐 타당한 것 같습니다. 하여간 뭐 이 길고 긴 얘기의 끝은 어쨌건 재판 결과 나오기 전에 한 번 더 할 수 있다면은 이제 댓글 남겨주시면은 그에 대한 큐 앤 에이 정도 한 번 더 할 수 있고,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들 때 참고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끝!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